인터넷 접속이 안 돼. 아이씨.
모자란 거 아니야? 야, 물 튀었다. 물 빨리 다시 뿌려야겠다.
미역이 엄청 많네.
미역이 아니라 고등어도 있어.
고동?
고등이 아니라 이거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이거. 고등이야? 고등이 아니라 이거 뭐라고 그러지?
우렁이?
어?
우렁이? 고동?
어, 우렁이, 우렁이, 어.
뭐 그런 거지 뭐. 이게 우렁이, 고동 뭐 이런 거.
먹으면 존나 맛있는데?
어제는 파도 안 쳐가지고 그냥 잠궈놓고 막 문질렀는데.
어, 물이 아마 들어오고 있거나 나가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 나올 거야.
나가는 중이야 이거. 늦었어. 아이.
아니야, 이거 계속 계속 거야. 지금 우리
한대 지나가고 그 옆에 보병부대들 행군할 수 있다.
딱 그게 나오는 느낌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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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래.
이야, 씨.
야, 씨, 따뜻한 커피를 여기 담아와가지고 여기서 봤어야 되네.
어이, 뭐야, 왜 시원해, 씨. 어.
이거네, 이거.
와.
이거야, 이거.
야, 북쪽으로 가기 잘했다.
야, 이거다, 진짜.
<laughs> 와.
어, 끝내주네.
이야. 좋아하신다.
그, 너무 다르지? 지금 요 앞에 있는 거랑 완전히 멀리 있는 거랑
오, 완전 들리, 와.
산이 완전 달라.
야, 저 위에 저기, 물 있는 거 보여? 물장이 물 당기는 거 보여?
어, 보여, 보여.
어.
어, 거기가, 야, 씨, 물이 안 통하는구나. 그러니까 물이 담겨 있지.
저게 백두산의 천지 뭐 그런 거잖아. 그지?
그렇지?
아니면, 아, 그 저기 한라산의 백록담 그런 거.
어.
야.
야, 저렇게 돌 한 덩어리니까 물이 고여 있지. 진짜. 아유, 엄청나네. 아, 내려오니까 또 가려져. 나도 예전에 엄청 많았다. 엄청 많이 그냥. 야, 우리 산 좋아하네. 어? 우리 바다 좋아하는 게 아니었네. 산 좋아하네.
야, 산 나름이지.
아, 그치.
나 스위슬란드 가가지고 그냥 이게 뭐, 내가 그랬더니까, 그러니까.
어, 그치, 그치, 그치.
이거 뭐, 저 뭐냐, 저 산들?
이야, 씨.
야, 여기서 70이잖아, 너네.
참 잘 간다. 야, 나올 때마다 이렇게 경치가 달라지면 어떡하냐.
어, 진짜. 나올 때마다 경치가 달라져. 지금 곤돌라 타러 가는 것 때문에 지금 우리 10시간을 지금. 근데 시간상으로는 우리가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야, 그지?
낭비 아니야.
어차피 페리 타러 가면은 5시, 페리 안에서만 5시간.
그것만 해도 괜찮아. 다 했어.
어, 야, 승합차 없어졌어.
어, 다 출발했어요.
승합차가 추월한 거야?
어, 저 앞에 있네. 이것도 오르막에서
와, 뭐냐? 저 벤치 아니었어, 승합차 저거.
뭔지 몰라. 근데 왜 이렇게 잘 나가?
틀리겠나?
아니, 왼쪽과 오른쪽의 산이 왜 다르냐.
야, 그래.
야, 이거지, 이거지.
야, 이런 거는 남쪽 피오르드 본 사람들이 여기 구경도 못해.
그치.
여기 너무 없어가지고.
음,
가봤자 1, 2분이다.
음.
어.
야, 진짜 저 앞차 뭐냐, 저 파란 거. 어? 둘 다
어,
저기 녹색 번호판이네?
같은 차인데?
그래?
같은 기종인데?
아, 매너 쩔다. 그지?
야,
야, 이씨, 매너. 와, 맞다.
어, 야, 이거 일직선 아니구나.
이러니까 추월금지 구간이지.
앞에 안 보이거든.
응.
와, 뭐냐 저건 또?
너무 멋있어. 야, 진짜 끝내준다, 여기.
지금 덜 쫄리지 내가 자꾸 하니까.
그럼, 훨씬 편안하지.
<laughs> 어, 테슬라 씨.
어, 얘는 무조건 가운데 유지하려고 노력하다가 벗어나니까 그런데, 응?
어,
우린 이거 이렇게 살짝 밟아야 되거든, 그지? 어.
줄여주고 얘는 안 줄이고 그냥 아, 지가 아니 심하면 지가 줄이긴 줄이는데 그래도 이게 한쪽 붙으니까 자꾸 줄어드는 거고 쫄리지.
그렇지. 응. 어, 맞아. 응. 우리는 그게,
어우, 씨. 야, 주차도 잘 도네.
그지? 안 쏠리지, 쟤도.
어, 쟤네 이런 데서 운전 많이 해본 애야.
우와.
다 사이즈가.
응.
아까 그 저기 승합차 걔 두 대는 선수들이고.
걔들은 여기서 사는 애들이고.
<laughs> 어, 이거 선수들이고.
응.
나 지금 무슨 어우야, 산 끝이 달라진다.
야, 산이 무슨 칼 같아.
어, 점점 날카로워져.
뾰족한데?
어, 그 나르비크 그 봤을 때 나르비 그 산이 존나 비중 있거든.
응. 어.
코너링 잘하네 저 차. 짝 소리를 왜 그렇게 사가지고 있어.
그렇지. 걔들은 그 그릴이 정체성이니까. 야, 저건 바다 같다. 바다일 것 같아. 카메라 안 찍고 있었네? 들고 있었는데 하나도 안 찍고 있었어.
어. <laughs>
뭐 한 거야 이게?
지금 저 새끼 60도로에서 지금 80도 다 80도 과속하는 거구나.
아까 걔 같기도 한데.
내려가면서 viewpoint에서 세워보자.
야,
거기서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야지.
나 진짜 담배 다 지났어 지금.
음,
이야, 산맥 멋있다.
어, 음,
한국 같아 보이는데? 나 갑자기 군생활 하던 그런 거 이제 새록새록 보이네.
어허. 눈이 뻥? 그냥 아예 트인다.
지금 해말 우리가 간다. 그 나스비 그 저기 나스비지 나르비크 거기가 1900곳이니까
나르비크. 음,
1400곳이나.
글쎄.
야, 그래도 이 앞차가 아까 그 저기 독일차보다 브레이크를 밟네.
음, 음, 음.
내리막길에.
어, 그치.
아, 이 새끼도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아가지고 이제 벤츠네 앞에 가는 거.
아, 그래?
벤츠네.
그럼 삼각별은 어딨냐?
앞에 있지.
아, 뒤에는 없어?
<laughs> 어?
뒤에는 없어?
어, 저기잖아. 이거 저기 승합이잖아. 저기 써져 있잖아, 메르세데스 벤츠.
그래도 벤츠고. 아, 그래?
어, 저기 분명히 차로 보일 텐데 뭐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그 이름 유시해 보니까는 메르세데스라고 해서 딱 네 글자 있잖아.
어, 그치, 그치.
어, 맨 앞에 M자고.
음, 그렇게 되는 게 없지.
어.
어? 응,
야, 산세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다기보다도 이런 산세를 내가 못 봤어.
그렇지. 와, 씨, 이건데, 이건데.
야야야, 너 그런 말 하지 마라. 야, 빨리 나 세워야 돼 지금. 가다가 세울 거야.
어, 어, 무조건 세워봐봐.
가다가 쉽게 있으면 지금 세울 거야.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어, 세워, 세워. 아, 여기, 저기 진입로기는 한데. 어, 오케이. 이거지.
어우, 깊어.
와,
와, 족빠지네. 아마 노르웨이 차는 그냥 가고 아마 외국 해외 차는 잡는 것 같아.
이건 오토 패스가 없어서, 음, 어디까지 가나? 여기 장애인이니까 여기 세우고.
어, 아니 가.
장애인 서 있어.
어, 그래.
음.
야.
저기로 들어가나?
아, 뭐야. 지금 우리 피오르드 여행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어, 피오르드 여행을 하고 있어. 거기서 크루즈를 타려고 해봐라. 남쪽에. 관광지에서 타려면 엄청 비쌌겠지.
와. 이게 8유로라고 이게? 와. 나는 한 20, 못해서 20에서 한 50유로 정도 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야, 니가 운전해.
음.
나 심한
음. 음. 가기 싫어서 그런 얘기가 나왔겠다. 음.
무섭고.
음. 와, 멋있어.
커브 틀 때나 터널에서 나올 때나 그때마다 기대돼.
어, 어,
이번에 또 뭐가 나올까?
어, 맞아, 맞아. 음.
자, 터널 들어갑니다.
아이씨, 안경 벗어야 돼. 아, 짧네. 여기 와서 쓰레기를 버리고 가?
그럴 수 있지. 저기 쓰레기장이 있는 건 되게 특이하다.
어. 이 동네 사람들을 위한 건가 봐.
내가 봤을 때는 캠핑하는 사람들 위한 것 같아.
어,
동네 사람들 집 앞에 쓰레기통 있는데 뭐.
그렇지.
어. 네가 브레이크 밟는 거 아니지?
어, 엑셀레이터를 뗐지.
아, 되게 스무스하다.
이 방법을 어떻게 해야 브레이크 거는 느낌이 안 날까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어, 어, 어,
내가 one pedal driving을 안 하거든.
아,
나는 고전적인 방법으로 가는. One pedal driving을 와이프한테도 안 가르쳐줬어.
아, 그래?
그냥 쓰지 말라고.
왜?
내가 멀미나니까.
아,
<laughs> 마사지? 응. 내 차 one pedal driving은 와이프 차도 마찬가지고 이것보다 훨씬 세.
다 빼놨어 그냥?
브레이크가 훨씬 강해 얘보다.
아, 그거 조절할 수 있잖아 그거.
그건 조절이 되지. 응.
나도 지금 조절한 거잖아 지금 스탠다드에서 빼는 거잖아 지금.
몰라?
지금 스탠다드 처음에 팍 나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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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브레이킹도 팍 돼. 이거 한겨울에는 스탠다드 가면은 골프에서 미끄러져.
응. 어, 맞아, 맞아. 그렇지. 이게 나아, 확실히.
나 그래가지고 저기 컴플레인 걸었다고 내가 뒷바퀴 돌아간다고.
어, 어. 그래, 맞아. 그럴 수밖에.
근데 알고 봤더니 저기야 내가 저기 세팅을 잘못한 거였어.
어. 그래서 이제 one pedal drive 안 쓰는데. 와, 씨.
저게 바다인데.
어, 아니 이게 포함이 돼 있으면 가겠는데 아니면은 씨 여기까지 쭉 빠지게 1시간 넘게 갈 필요가 없지.
시내에 있는 호텔에 사우나가 있는 데가 있을 건데?
없어.
아이씨.
노르웨이잖아.
어.
어, 노르웨이잖아. 노르웨이 사우나. 난 일단 시내에서 벗어난 데 있고 싶고, 왜냐면은 혹시라도 오로라를 볼 수 있다는 희망에.
음.
근데 아침 추가할 거냐 말 거냐 물어보지 않아?
있는 요금이 따로 있지.
그래?
아침 포함된 요금.
아니 지금 요금을 갖다가 쭉 보고 있는데 아침 식사 얘기가 아예 안 나와.
음.
아, 전체적으로.
음.
오로라 내려간다.
어디 보여?
아니, 방금 전에 여기 쫙 이렇게 눌렀네.
아, 그랬어?
어.
오늘은 습기가 좀 많네. 멜라고?
내야지.
이따 교대해. 곤돌라 타고 그 피오르드 산 꼭대기 가서 과자 한 봉지 먹고 내려오기. 맞지?
그지 그지.
다른 목적은 없잖아. 전혀 없지.
왜?
문 닫혀 있어서.